예, 장두식입니다. 투자의 귀재, 오마하의 현인으로 불리는 워런 버핏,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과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예, 버핏과의 점심 경매는 올해가 마지막이 될 것으로 또 보인다. 버핏이 이천 년부터 이어온 연례 자선 행사로 예, 지금까지 삼천사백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사백이십오억 원의 기부금을 또 모았다. 이십이일 현지 시각으로 샌프란시스코 빈민지원단체인 글라이드 재단은 성명을 내고 지난 이 년간 코로나로 뭐 중단한 버핏과의 점심 행사가 올해 또 재개되지만 마지막 행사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. 그 이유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고 앞으로 다른 방법으로 버핏과 함께 할 것이라고 또 덧붙였다. 이 행사는 버핏의 첫째 부인이었던 고 수지 버핏 여사가 생전 봉사활동을 했던 글라이드 재단의 아이디어를 내면서 시작됐다. 첫 해 점심은 이만 오천 달러에 낙찰됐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낙찰 금액이 사백육십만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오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또 치솟았다. 그해 최고 금액을 써내 낙찰받은 중국 가상화폐 사업자 저스틴 선은 정작 신장 결석을 핑계로 식사 약속을 또 취소해서 또 구설에 또 올랐다. 이제까지 낙찰자들이 낸 기부금은 글라이드 재단에 전달돼 노숙자와 저소득층을 위해서 쓰였다. 점심을 낙찰받은 사람은 최대 일곱 명까지 초, 초청해 유명한 뉴욕의 스테이크 음식점인 스미스 앤드 월런스키에서 버핏과 함께 또 식사를 한다. 유명 헤지펀드 매니저인 데이비드 아인혼은 이천삼 년 이십오만 천 달러의 버핏과의 점심자리를 낙찰받아 곧바로 이십오만 달러를 추가로 또 기부했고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 연속으로 버핏과 점심을 한 헤지펀드 매니저 테드 히슬러는 이때의 인연으로 버크셔 해서웨이에 또 채용이 됐다. 네. 제목은 버핏과의 점심 올해가 마지막이라고 한 기사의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한 신문의 기사 내용이었습니다. 그리고 소제목으로는 코로나로 이 년간 중단했다가 재개, 이천 년부터 경매 점점점 사백이십오억 쌓아 또 노숙자와 저소득층을 위해서 사용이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. 이 기사 내용은 김은정 기자가 올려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